이 영상 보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거, 예, 기본형, 분리형, 확장 분리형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는 손님이 가격을 물어보면 제가 거꾸로 물어봅니다. 예산을 얼마나 잡고 계십니까? 하고 본인 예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비싸도 필요 없는 건 낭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도 뻐꾸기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코로나 지나고 나서 더 쌩쌩해졌습니다. 이십 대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마음만입니다. 예. 오늘은 어, 매트리스 총정리 편입니다. 매트리스 총정리. 제가 어쩌다 보니 매트리스를 만들게 돼 가지고 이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보고 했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죠. 저희 샘플카가 카니발이 두 대, 삼 세대, 사 세대, 스타리아 뭐 그렇게 있습니다. 일단 요즘 제일 핫 이슈가 사 세대 카니발 구인이니까 이렇게 차박하기가 사 세대 카니발 구일이 괜찮습니다. 레일 연장도 안 해도 되고, 예. 색깔은 새들 브라운이고요. 예, 원단은, 예, 제가 이름을 순정형 펀칭 원단이라고 합니다. 제가 저기 자동차 시트 원단, 그 중에서도 통풍 시트가 되는 일열 시트, 고급 시트 원단하고 거의 흡사한 원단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사실 뭐 거의 같다고 해도 될 정도로, 예. 펀칭이 돼 있으니까 숨을 쉽니다. 물론 옆에 맞지도 뭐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다 해놨고요. 이거 다 인조가죽입니다. 밑에도 인조가죽. 밑판하고 여기는 제가 색깔 배합을 이리도 하고 저리도 하고 막 합니다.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 표면 원단 색깔만 보시면 되고요. 실내 이제 본인 색깔이 새들이라고 해서 꼭 새들 해야 되는 거 아니고요. 새들도 보시면 하늘에 보시면 이게 코튼 베이지에 가깝습니다. 이 색깔이. 예, 이 색깔로 해놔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미스티 그레이라고 해놔도 그래도 비슷합니다. 이게 코튼 베이지, misty gray, saddle brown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수요는 적지만 검정색도 있습니다. 예, 이 차에 손님들이 때 탄다고 검정색 찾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수요는 많지는 않습니다. 검정색도 가능하다는 거. 예, 근데 단, 어, 메인은 순정 색깔하고 같은 세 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뭐가 다르냐, 앞쪽에 보시면 앞으로 일렬로 쭉 옵니다. 여기가 폭이, 예, 제가 제일 처음에 여기를 자르지 않고 기본형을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주력하는 거는 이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통 네, 네, 네 칸의 넉장으로 만들다가 앞에 끼 조금 분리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간을 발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확장되면 좋겠다 해서 확장 분리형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런데 비가 오거나 하면 여기에 이제 신발을 이렇게 벗고, 예, 이렇게 벗고 탈 때 여기 불편하다고 해서, 그리고 가방에 넣기가 불편하다고 해서 일부러 또 다시 또 잘랐습니다.
이게 디자인이 기본형 넉 칸짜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확장 분리를 하면서 확장 분리형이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지금 어, 한 게 그냥 분리형입니다. 이게 기본 모양의 분리를 했다고 해서 기본 분리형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분리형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장점은 뭐냐? 예, 이렇게 싹 폭이 거의 같으니까 가방이 예뻐집니다. 그리고 옆에 신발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담은 만원 정도라도 가격도 저렴해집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회전 시트, 이거는 아시겠지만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laughs> 회전 시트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회전 시트를 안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실내 공간, 매트리스 공간 차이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공, 볼 때 공간감 조금 더 넓어 보이죠, 그죠? 예, 여기가 더 넓어 보이고 이렇게 마주 앉아서 뭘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sinking 시트를 세우고 매트리스를 가운데 놓으면 얘가 탁자가 되고 서로 마주 보면서 어, 실내 생활도 가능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아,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새들 브라운 분리형이었습니다. 자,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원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게 실물, 어, 사진으로만 보는 거 그렇잖아요. 그죠? 얘가 코튼 베이지입니다. 코튼 베이지. 그 다음에 얘가 미스티 그레이. 그 다음에 얘가 조금 전에 메인에서 본 새들 브라운입니다. 세 개를 같이 얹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영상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브라운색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이게 계란 껍데기 색깔하고 비슷하다. 이거는 미스티 그레이라고 일반 회색이 아닙니다. 아주 화려한 고급 연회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그리고 코튼 베이지, 일반적으로 말하는 베이지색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이게 연한 회색이 섞여 있는 베이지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상당히 세 개가 다 예쁩니다. 참고하십시오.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블랙 색상이 있는데, 예, 그렇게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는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고요. 거의 메인이 요 세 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 내부 소재. 이부 여기서부터 얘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매트리스를 만드는 목표가 이십구만 칠천 원부터 칠십칠만 원짜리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근데 그게 왜 무슨 차이냐? 원단 차이도 있고요. 내부 소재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네, 여기에 보시면 얘가 보통 말하는 압축 스폰지, 마블 스폰지라고도 합니다. 타사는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야 될 겁니다. 거의 이것만 씁니다. 압축 강도는 조금 차이가 나도 이걸로만 합니다. 그 다음이 뭐냐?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압축 마블. 여 위에 보면 고탄력 스펀지라고, 그냥 골드 스펀지라고 하는, 이거는 사실 얘기하면 재생 스펀지고요. 이거는 신재, 새로운 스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안에서 파란 거 이런 게 여거 쪼가리입니다. 이게 압축을 한 거, 스펀지를 분쇄를 해서 일부러 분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쇄를 해서 압축을 한 거를 마블 스펀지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신재, 골드 스펀지, 고탄력 스펀지 이렇게 합니다. 이 장점은 이거는 좀 표면이 조금 좀 불규칙합니다. 예. 근데 얘는 매끈하잖아요. 그리고 얘는 부스러질 수도 있는데 얘가 붙잡아 줍니다. 예, 그러니까 촉감이 좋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여거에 한 개가 더 붙었다. 그 다음이 뭘까요? 얘를 쏙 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오면, 이쪽으로 오면, 예, 골드 스폰지로만 만듭니다. 여기에 보시면, 자, 얘가 마블만, 마블 위에 고탄력 골드 붙인 거고요. 그 위에 골드로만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보는 순간 이제 손님들이 혼란이 옵니다. 예. 여기까지는 사실은 웬만한 분들이 다 이게 저희 주력 제품이 사실 얘입니다. 예. 예, 얘입니다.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이제 고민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예, 왜냐? 가격 때문입니다. 좋은데, 좋기는 좋은데 현실적으로 가격이, 예. 얘만 쓰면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이 신재만 이걸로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또 있잖아요. 강남 아줌마들 벤처 뭐 또 좋은 분들 또 찾는 분 있잖아요. 건강, 친환경, 그죠? 이것만 해도 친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원단이 친환경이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되는데, 디스크 환자, 또 뭐 약간 의료, 그리고 완전히 뭐 통풍 그런 거 생각하면 그 위에가 있습니다. 에어러버 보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에어러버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타사 제품 뭐라고 해서 몽땡 매트리스라고 거기 검색해 보시면 나오시고요. 거기에는 오십 밀리미터 한 장입니다. 근데 저희는 두껍잖아요. 이게 팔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삼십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이 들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두 장이냐? 이런데 이 차이가 이 청이 지잖아요. 그죠? 이게 밑에 따로 위에 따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두께 따로 이 두께 따로. 레일 뭉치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좋기는 얘가 진짜 좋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칠십칠만 원짜리 매트리스입니다. 근데 과연 대한민국에 칠십칠만 원짜리 차박 매트리스 몇 분이나 구매하실까요?
지금까지 백 분을 계산되면 이렇게 매트리스를 다 보여주면, 이거 안 보여주고 이것만 보여주고 제일 밑에 거 있죠. 얘만 보여주면 판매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열이 올라가면 판매될 확률이 이제 한 칠십 퍼센트까지 뚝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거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 보여주려면 매트 살라고 온 사람이 그냥 갑니다. <laughs> 쟤도 그렇거든요. 그 백화점에 뭐 사러 갔는데 간단한 거 사러 갔다가 견물생심이라고 고급을 보고 나면 간단한 거 살라 했던 마음도 없어지고, 아이씨 돈 좀 벌어 갖고 다음에 더 좋은 거 사지, 이왕 살 때 좋은 거 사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좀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제 이리 되니까 제가 봐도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이 또 단점도 있어요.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거 밑에 소재, 이거 사실은 위에 것만 해도 되거든요. 밑에 소재를 한참 찾았습니다. 그래서 근데 결국 찾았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놈입니다. 예, 이놈 보시면 스티로폴하고 비슷한데 스티로폴은 다릅니다. 스포, 스티로폴은 부서지는 거고요. 정확한 이름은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피이폼인가 뭐 그럴 건데 스티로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 탄력성이 있어서 복원이 됩니다. 예. 이게 가격이 좀 싸고 해서 이런 걸 가지고 어, 여러분들 개인 자작할 때 이런 걸 구해 가지고 차박 매트리스용으로 쓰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점은 가볍습니다. 얘는 엄청 좋은데 조금 무게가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얘는 엄청 실이 비쌉니다. 합치면 장점이 좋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 밑에 두께만 있으면 되지 위에 이것만 하면 충분하거든요. 이게 표면 이거는 바람 통기성도 삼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충분하고, 그 밑에 이게 들어가고 위에 얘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매트리스 무게도 확 줄어들고요. 보관도 좋고 위생에도 좋고 가격적인 것도 조금 절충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예. 밑에 피폼이 들어가고 위에 에어러버 소재가 들어갑니다. 에어코일이라고 하고요. 에어러버, 제가 에어러버는 제가 지은 겁니다. 공기를 사랑하는 사람, 어, 통기성을, 예, 에어러버 소재로 같이 되면 이게 이제 이 시트 자체가 통풍 시트에 따른 고급이죠. 통기성 좋죠. 이것도 피폼도 친, 친환경입니다. 친환경이라 하면 자연이라고 해서 다 강한 건지 아닌 게 인체에 무해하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해가 없다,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에어러버 소재의 장점이 뭐냐, 탱글탱글합니다. 이게 탁 받쳐주니까 침대 같은 데 보면 어느 매트리스, 침대 매트리스에 보면 볼링공을 퉁 하잖아요. 그죠? 옆에는 안 튕기고 위에는 받쳐준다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그보다 더 좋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마블은 보면 좀, 예, 좀 강도 조정은 되지만 좀 거시기 하죠. 예, 마블 위에 고탄력을 하면 뭐가 됩니까? 예, 너무 좀 말랑말랑합니다. 고탄력만 하고. 근데 요 위에 얘 에어러버를 하면, 예, 이게 진짜 탄성이 좋습니다. 디스크 뭐 그런 분들 진짜 좋습니다. 근데 얘 특성은 장점은 가지고 있으면서 무게나 가격을 잡았다. 그리고 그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이 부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풀어보면 밑에는 얘가 들어가고 위에가 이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요, 여기에도 일반 스폰지 할 때보다 여기에 레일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더 잡아주고 처지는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윤스캠퍼 sunshine 차박 매트리스 총정리입니다. 이제 이 이상은 아마 한동안 새로운 제품은 나오기 힘들 겁니다. 디자인 몇 가지 정리했고요, 소재 정리했고요, 다 정리했죠. 이게 이십구만 칠천 원부터 칠십칠만 원인데 차박 매트리스를 이십구만 칠천 원을 끌 있습니다. 그럼 뭐가 다르냐? 마블 스펀지만 가지고 원단은 좀 싼 레자, 이게 무식하게 얘기하면 싸구려 인조 가죽을 하면 가능은 합니다. 근데 야, 그거는 좀, 좀 그렇더라고요. 그냥 사십만 원부터 칠십칠만 원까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매트리스 얼마입니까? <laughs> 그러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거, 예, 기본형, 분리형, 확장 분리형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는 손님이 가격을 물어보면 제가 거꾸로 물어봅니다. 예산을 얼마나 잡고 계십니까? 하고 본인 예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비싸도 필요 없는 건 낭비입니다. 일반인들한테는 이렇게 몽제 이런 거 사실 큰 필요 없습니다. 저도 예, 그냥 예, 일반 고급 씁니다. 사십팔만 원짜리. 그러니까 이 금액은 또 뭐냐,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 안쪽 순정 사이즈를 말하는 겁니다. 레일 연장이 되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그럼 보관, 이게 매트리스 가방에 넣은 제품입니다. 이게 이제 분리형이고요. 예. 확장 분리형은 조금 더 큽니다. 이거는 분리형입니다. 일 미터 이십 조금 더 나올 겁니다. 이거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거의 맞췄습니다. 이렇게 확장 분리형 옆에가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예. 예, 사이즈가 조금 이상하게 나옵니다. 음. 이게 가방입니다. 분리형이 좀 예쁘고요. 확장 분리형은 가방이 좀 더 큰데 하나만 툭 튀어나오니까 여기가 좀 헐렁하다는 거. 그 다음에 아 지금 없는데 어, 매트리스 위에 덮개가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 그거는 어, 짐을 실게 매트리스 깔아놓고 맨날 안 드러내고 그 위에 그냥 덮어놓기 위해서 일반 원단 소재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일반 어, 레자죠. 요 밑에 이런 원단으로만 가지고 이런 예, 인조가죽만 가지고 얇게 그냥 덮는, 덮는 용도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것도 별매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어, 거의 거의 정리된 어, 총정리 카니발, 다른 차종도 뭐 비슷합니다. 근데 카니발 기준 어, 차박 매트리스, 어, 윤스 캠퍼가 만든 썬샤인 차박 매트리스 총정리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추가로 질문 있으시면 문자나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캠퍼였습니다.